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11월 10일 UEFA 유로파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스타나 대 발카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스타나는 지난 발카니 원정에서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봤는데 유효 슈팅이 모두 골로 연결되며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그로 인해 내심 토너먼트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일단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직전 경기의 영웅인 호바니시안을 중심으로 강점인 측면 공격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이어서 발카니는 자그레브의 패배를 안긴 팀이지만 그리 인상적인 성적이 아니다. 지난 라운드 홈 경기를 패한 게 컸는데 그로 인해 토너먼트 진출에 먹구름이 끼었다. 이번 원정은 최대한 수비 위주로 경기를 운영하며 역습에 의한 골을 노릴 것인데 베리샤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이끌 것이다. 아스타나가 원정승을 따내긴 했지만 홈에서도 상대를 화력으로 압도할 전력은 아니라고 본다. 특히 원정팀은 쿡과 지바 등 중원에서 안정적으로 수비를 보호할 볼란치진이 있기에 아스타나가 쉽게 기회를 만들지 못할 것으로 본다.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갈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약스 대 브라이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약스는 에레디비지의 최강팀의 명성을 지키지 못하고 이번 시즌 최악의 성적에 그치고 있다. 리그에서는 충격적인 최하위를 기록했었고 유로파에서도 최하위다. 그러나 지난주 리그 연전을 쓸어담고 반등에 성공했다. 베르바인과 아크폼 등 공격을 이끄는 선수들이 두 경기 연속골로 팀을 이끌었고 타이로비치를 벤치로 밀어낸 반덴 부만이 중원에서 안정감을 주고 있다. 이어서 브라이턴은 승점 4점으로 조 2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워낙 순위 경쟁이 치열한 B조기에 현재의 순위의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 남은 3경기 결과에 따라 토너먼트 직행 혹은 플레이오프 진출 여부가 결정날 것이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에버튼 상대로 고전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그래도 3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고 있다. 브라이턴이 홈에서 아약스 상대로 완승을 거뒀었는데 홈팀은 그 이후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다. 또 팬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는 아약스의 홈 경기다. 베르바인과 아크폼, 베르기스가 경기 내내 골을 노릴 텐데 원정팀의 그로스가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비라인의 벽을 쉽사리 넘어서긴 어려워 보인다. 이에 브라이턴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로 린츠 대 위니옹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린츠는 이번 유로파 조별 예선에서 부진한 모습이다. 툴루즈와 위니옹 상대로는 선전했지만 승점 추가에 실패했다. 그래도 그 경기 이후 무패를 달리고 있고 벨기에 컵에서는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승리하고 8강에 진출했다. 류비치와 호바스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공수 밸런스가 좋아졌고 우소르가 상대 측면을 잘 공략 중이다. 이어서 위니옹은 린츠를 잡고 이번 대회 첫 승을 따냈다. 푸에르타스와 브루게스의 골이 터지며 귀중한 승점 3점 경기를 했다. 그러나 최근 두 시즌간 유럽 대항전에서 보여줬던 경쟁력과는 차이가 있다. 기대를 모았던 케빈 로드리게스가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서는데 보니페이스의 향수를 전혀 지우지 못했다. 린츠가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지만 텐백을 가동하며 승점 추가를 노릴 위니옹의 최종 수비를 넘어서긴 쉽지 않아 보인다. 특히 원정팀은 중앙에 나설 이마니가 센터백처럼 플레이하며 늘 수비 라인의 숫자를 많이 가져갈 것이기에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툴루즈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툴루즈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버풀에 대패하며 다음 라운드 진출의 위기를 겪고 있다. 프랑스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내며 진출한 이번 유로파인데 쉽지 않은 여정이다. 그래도 리버풀전을 제외하고 1승 1무를 기록하며 위니옹과 치열한 2위 경쟁 중이다. 이 경기는 홈 일정이기에 승점 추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리버풀은 지난 주말 루턴타운 원정에서 고전 끝에 승리하지 못했다. 그러나 아버지가 납치당하는 상황에도 교체로 출전해 동점골을 기록한 디아스를 앞세워 패하지 않았다. 로버스튼이 부상으로 결장 중이긴 하지만 알렉산더 아놀드와 고메즈, 체임버스 등이 공백을 메우고 있고 존스와 소보슬라이 등 중앙을 책임질 선수들도 있다. 툴루즈는 폭발적인 화력을 자랑했던 지난 시즌과 달리 이번 시즌은 최전방 마무리가 잘 되지 않는 모습이다. 달링가는 여전히 위력적이지만 이선의 지원이 부족하다. 누네스와 살라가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는 리버풀이 승리하고 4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리버풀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스타드렌 대 파나시나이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렌은 지난 경기에서 파나시나이코스 원정을 승리했다.
원정에서 라인을 내리지 않고 공격적으로 임한 경기였는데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칼리무엔도와 구이리가 골을 넣었다. 비록 지난 주말 리그앙 경기에서는 조선두인 니스에 패했지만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다. 르피와 마티치의 수비 지원 아래 브리고드가 공격 작업을 잘 이끌고 있고 블라스와 칼리무엔도가 해결하고 있다. 이어서 파나시나이코스는 비아레알을 잡는 등 대회 출발이 좋았지만 그 이후 두 경기에서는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특히 지난 렌전 패배가 아쉬웠는데 그로 인해 순위 싸움에서 밀려날 위기에 처했다. 때문에 이 경기는 최대한 지지 않는 방향으로 텐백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다. 역습에 나설 베르나르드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잘 넘지 않을 것이다. 파나시나이코스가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은 다소 아쉬운 게 사실이다. 직전 맞대결에서 상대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했던 구이리와 블라스가 다시 한번 위력적인 침투를 보여줄 것이고 칼리무엔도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다고 본다. 이에 스타드렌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하이파 대 비아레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이파는 컨퍼런스 일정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했다. 슈라노프와 아난 등 최전방 공격진에게 찬스가 주어지고 있지만 마무리가 아쉬운 이번 대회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마무드와 사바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히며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 이어서 비아레알은 파나시나이코스 원정에서 패했지만 렌을 잡고 대회 첫 승을 신고했다. 이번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치고 있긴 하나 언제든 반등이 가능한 라리가의 강팀이다. 알비올이 백 쓰리의 중앙에 들어오며 수비 안정감도 좋아졌고 파레오는 중원에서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다. 세를로스와 모레노 등 공격수들의 마무리만 좋아진다면 연승으로 1위를 노릴만하다. 비아레알이 이번 시즌 기대 이하의 경기력인 건 사실이지만 하이파 상대로는 전력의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다. 공격 상황에서 골 결정력이 올라가며 경기력이 살아난 비아레알이기에 주도권을 가져가려 할 것인데 하이파가 마무드와 사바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히며 수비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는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